이번에 보여드릴 건 그린랜턴 히어로 팩토리 버전입니다. 웬 그린랜턴이 히어로 팩토리? 중국산 짝퉁은 이런 것도 만들어냅니다. 다 조립된 상태에 있고요. 가격은 4,000원이고요. 참 대단하죠. 그린랜턴을 Superhero를 이렇게 만들다니. 레고도 이런 게 나와 있나요? 이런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blocks가 아마 회사 이름인 것 같은데요. 아주 비추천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식으로 블록 4하고 블록 1, 그리고 요게 블록 1이거든요. 요거랑 합체하실 수 있다고 그럽니다. 합체해서 이렇게 변한다고 그러는데 상태가 상당히 부실하기 때문에 <laughs> 합체는 안 할 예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완성되어 있고요. 뒤쪽에 보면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설명서가 있는데 다 만들어 놓고 설명서를 왜 줬는지는 <laughs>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해서 <coughs> 우주경찰이죠. 그린랜턴. 요거는 그나마 저거보다 저거는 다리가 툭툭 빠져가지고 막 짜증이 났었는데, 이건 뭐 철퇴 하나 같은 거 들어있고요. 디테일 한번 볼까요? 뭐 그냥 아이고 다리 또 그냥 쑥쑥 빠집니다. <laughs> 이 회사 것도 참 비추천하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, 이 회사랑 그 영웅 시리즈랑 <laughs> 같은 회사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부실하네요. 이게 보시면 마감도 아주 안 좋습니다. 플라스틱도 보시면 그 막 손에 껄끄럭껄끄럭거리는 게 걸리죠. 걸리고 <coughs> 죄송합니다. 프린팅도 그닥 좋진 않네요. 참고하셔서 이런 게 있으면 아 신기하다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. 구입은 안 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. 물론 이렇게 세워놓고 <coughs> 전시만 하시는 거는 괜찮을 수도 있는데, 뭐 가지고 놀거나, 그러기에는 안 좋을 수도 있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수입 통관 뭐 그런 것도 전혀 없기 때문에 그 무슨 뭐 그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무슨 뭐 중금속이나 뭐 그런 게 아예 없다고 보장도 할 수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 엔라이튼 같은 제품 보시면 정식 수입돼 가지고 그런 거 다 검사를 받았는데, 이런 제품은 그런 것도 전혀 없고, 뭐 수입한 회사 이름도 없고 그냥 막 들어와 있고 품질도 조악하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, 하여튼 Superhero도 이런 식으로 히어로 팩토리로 나오고 있다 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데쿨골 저번에 그 데쿨골 한번 만져봤으면 좋았을 텐데, 에이, 그 누가 장난을 쳐갖고 제대로 보지를 못했습니다. 참고하셔서 이런 제품 있다는 것만 아시고 구입 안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들은 가서 잘 전시돼 있고, 저번에 보여드린 그 책장인데요. 이쁘죠? 책꽂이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쭉 쌓아가려고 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